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 나도 주말에 텃밭 가꾸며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로망을 완벽하게 실현해 줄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고 싶지만 너무 먼 곳은 부담스러우셨죠? 청도 IC에서 딱 5분 거리, 접근성 끝판왕인 오늘의 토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곳은 청도군 청도읍 덕암리입니다. 청도읍 내 5분 거리에 생활권 편리하고 토지 면적은 166평에 6평 농막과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농막 내부에는 싱크대와 수세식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변이 산세로 둘러싸여 공기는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고요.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 프라이빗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특히 계획관리지역이라 나중에 집을 짓기에도 활용도가 높고 편리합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은 40%이고 건축 가능합니다. 현재 토지 주인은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계절별로 따먹을 수 있는 과실수를 심어놨고 관리도 잘 해놔서 농사 초보자가 오시더라도 바로 적응하여 채소를 가꿀 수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내에도 상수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각종 농기계와 농기구도 모두 드리고 가신다고 합니다. 몸만 오셔서 주말 농장 하시면서 개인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매물입니다. 상수도는 물론이고 정화조까지 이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농막 생활에서 가장 번거로운 부분이 이미 해결되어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튼튼한 비닐하우스가 있어 사계절 내내 농작물을 키울 수 있고 이미 정돈된 텃밭에는 여러분의 정성만 채우시면 됩니다. 농막 내부입니다. 난방은 전기 패널이고 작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수세식 화장실 있습니다.
오늘 보신 청도 IC 5분 거리의 토지, 농사도 짓고 휴식도 취할 수 있는 나만의 세컨 하우스를 꿈꾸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선비부동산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 위쪽 번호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저는 선비부동산 소장 허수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